오늘은 볏짚으로 만든 알둥지 두 개를 마무리해서 오늘 발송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시면 수작업으로 만들어서 발송해 드리는 이 알둥지는 화물을 받으시면 이 새끼줄 부분에 물을 충분히 뿌려서 묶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볏짚으로 만들게 되는 이 알둥지는 만드는 사람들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고 만들 때마다 그 형태가 약간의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화물을 받으시면 바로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신 장소에 걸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이 알둥지 두 개는 한 분께서 두 개를 함께 주문하셔서 오늘 발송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이 부분은 바닥을 향해서 설치될 것이고 움푹한 곳 여기는 매달아서 닭이 들어가 알을 낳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. 여기는 알둥지를 만들어서 파는 곳, 강원도 홍천의 e신선 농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